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마일로 주니어 역을 맡은 니엘입니다. 일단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또 정말 우리 트루스토리 배우분들, 또 밴드분들, 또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, 저는 이 극을 하면서 딱 한 가지를 또 마음에 새기고 가는 것 같아요. 저의 어릴 적 순수함을 사실 잃고 좀 살아가고 있었는데, 이 극에 나오는 이 세 소년들의 그 순수한 마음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게 됐던 것 같고, 다시 저에게 그 순수함이라는 마음을 일깨워준 극인 것 같아요. 그래서 2026년에는 더 순수하고 더 환하고 밝은 니엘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